교회 소식을 알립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새로 오신 새가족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 후에 새가족실에서 목사님을 만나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간 교회 소식을 알립니다. 오후는 14-50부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강사는 송건한 선교사님이시며 2시 45분에 특송 연습이 있습니다. 다음 주 7월 7일은 맥추감사주일입니다. 전반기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믿음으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맥추감사절 엘루하 연합찬양팀 모집과 연습이 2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양정길 집사에게 문의 바랍니다. 맥추감사절 찬양축제를 50부별로 준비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 주간 활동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요일 경남김해노회 목양회에 참석하십니다. 목요일 8.15 집회 준비 모임에 참석하십니다. 중직자 세미나가 다음과 같이 있습니다. 장로 부부 세미나가 7월 6일 토요일 오후 4시에 있습니다. 장립집사 부부 세미나가 7월 13일 토요일 오후 4시에 있습니다. 권사 세미나가 7월 14일 주일 오후 4시 30분에 있습니다. 장소는 바나바실입니다. 다음 주에 아름다운 새 출발 새가족 모집이 있습니다. 오늘 점심 식사 섬김은 다음과 같습니다. 강성희 성도, 권성희 성도 어머니 장례 잘 마치고 감사. 어성경 신구약 수료자 일동 감사. 진혜진 집사 병원 퇴원 감사. 강영주 집사 범사에 감사. 김태규 장로님, 최희숙 권사님 기도 응답 감사. 성도의 기업을 소개합니다. 39셀 이미돌 성도가 클라운지 사업장을 개업하였습니다.
샬롬, 39세를 섬기고 있는 이미돌 성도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통의 문화공간 클라운지를 오픈하게 되어서 성도님께 알려드립니다. 우리 회사는 O2O2P의 완성을 지향하는 회사로 산업과 산업, 지역과 지역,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개선제 화장품 리포브를 판매하고 있으며 우리 몸의 질병 예방을 위한 건강기능식품, 식품, 생산부터 판매까지 모든 라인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새가족 수료를 축하합니다. 김규리, 김상태, 민옥선, 배형재, 안준호 이상 5명입니다. 전성훈 전도사 옥진주 사모딸 전하리 양 첫 예배를 드립니다. 모두 축하해 주세요. SLC 뉴스 한주희입니다.